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국내가 5경기죠. 국내 5경기랑 그다음에 리그컵. 어제 보니까 대부분 다 올라갈 팀 올라갔더라고요. 일부 애들이 대부분 다 올라갔고, 그리고 걔네는 졌더만, 브라이턴인가? 걔네는 졌던데. 아무튼 리그컵도 결국에 일부 싸움이 되지 않나 라는 생각. 그리고 오늘 가장 중요한 이제 이 중에서 누가 올라가냐, 여기서 올라가는 팀이 조금 확률적으로는 예측상으로는 이제 높은 팀이 되겠죠. 아무튼 그 경기도 준비가 되어 있고, 일단 국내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남배 대한항공 대 손보인데, 느바는 안 가냐고요? 느바는 저는 안 해요. 느바는 이번 시즌은 느바를 안 해요. 안 한다. 왜? 원래라면 이제 하긴 했죠. 작년에도 하긴 했는데 안 하는 이유가 축구 시즌이 이제 겹치잖아요. 근데 전 농구보다 축구를 더 좋아하기도 하고, 축구에 이제 새벽 경기도 이것도 수십 번 말한 것 같은데, 축구 경기를 이제 새벽에 보고 아침에 또 느바 일어나서 결장자 체크하고 또 오후 경기도 분석하고 하면 사람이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나눠서 한다 그러면 할 수 있는데 혼자서 하기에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뭔가 하나는 포기해야 돼요. 포기해야 되는데 아침에 또 제가 아침잠이 또 많은 관계로 새벽에 대부분 축구를 보는 관계로 느바는 안 합니다. 안 하고 그냥 국내 농구는 해요. 그리고 유로 농구는, 유로 리그는 제가 몰라요. 모르니까 어떻게 말할 수가 없잖아. <laughs> 안 하는 거고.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느바 빼고는 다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느바. 어제 100개인데 저녁 경기 한 번만 쪽지 받는 건가요? 원래 그래요. 원래 그런데 느바를 안 하기 때문에, 느바를 안 하기 때문에 그런데 처음 하신 거니까 오늘까지 보내드릴게요. 다음부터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오후 거까지 그냥 보내드릴게요.
지마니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럼 됐쥬? 처음 하신 것 같으니까 됐죠? 전 느바는 안 해요. 느바. 그래서 오늘 거 보내드릴게요. 오늘 거. 그럼 됐쥬? 자, 그리고 이제 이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땅콩 대 손보인데 이 경기는 길게 말할 게 없어요. <laughs> 땅콩이 이겠죠. 지금 손보는 비에나도 빠르면 27일 한전전인가? 여기서 나온다 하잖아요. 비에나도 없다. 물론 삼성화재전 잡은 부분을 보여줬지만은 결국엔 옥금전에서도 안 되는 부분 보여줬고, 더군다나 지금 황택이도 빠져있는 상태 좀 더 지켜보고 출전을 한다고 하니까, 근데 갑작스럽게 또 황택이가 나왔다고 해도 크게 달라지겠습니까?
루이블리 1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루이블리님 감사드리고, 크게 달라질 건 없다고 봐요. 근데 이제 문제는 결국엔 그거예요. 땅콩이 제대로 끝내줄 수 있냐 못 끝내주냐 이건데, 땅콩한테는 결국에는 그거잖아요. 범실.
지들이 스스로 무너지는 세트들을 보여주는 때가 한 번씩 있죠. 그 부분만 아닌다면 솔직히 뭐 이거 길게 설명할 게 없어요. 모든 부분에서 땅콩이 밀릴 포지션이 없잖아요, 솔직히. 뭐 세터도 마찬가지. 황택이 온다고 해서 뭐 한 선수보다 더 낫다는 보장도 없고. 요 경기는 뭐 간단하게 생각해야겠죠. 땅콩이 뭐 범실만 좀 많이 안 낸다면은, 그리고 오늘 뭐 미친 선수들이 한 명씩 있겠죠, 선부에. 그날그날 뭐 미친 선수, 뭐 황경민이 최근 이제 옥금전과 그 다음에 3화점에서 20득점 이상을 받고 있긴 하지만은 과연 3번 연속 그리고 항공 상대로 그 정도의 성공률이 나올 수 있을까? 그런 생각하면은 요거는 뭐 땅콩이 이기겠죠. 근데 뭐 세트가 2.5 마인이냐 언더냐 요건데, 결국에는 뭐 언더가 확률적으로는 그래도 낫잖아요. 혹시나 손보가 한 세트 따도 와르르 무너지는 세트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팀이기도 하고, 그리고 지난 맞대결에서도 1세트 때 13점 찍었죠. 그렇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배당은 좀 깎이지만 언더를 찍어보시는 게 좋지 않나. 손보 용병 상태 양호냐고요? 손보 용병 안 나온다니깐요. 비에나 그 구 땅콩이잖아요. 구 땅콩 비에나. 비에나 오늘 안 나온대요. 그 빠르면은 아까 말했잖아요. 27일날 오늘 입국했는데 오늘 갑자기 뛰쳐나와서 어떻게 하겠노?
잘 살아보렴님 구독 10개월 감사합니다.
<laughs> 안 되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현건대 도공. 자, 요 경기. 요 경기는 이제 방제에 적혀있듯이 여러분도 느끼고 나도 느끼지 않나 라는 생각. 왜? 도공이 그래도 도공인데 2.5? 2.5를 준다? 물론 지난 경기 맞대결에서 도공이 2.5 받았죠. 지난 맞대결 생각하면 그때가 2.5 받고 기준점이 176.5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때랑 똑같이 주긴 했어요. 근데 그 경기 자체를 뭐 현건이 깔끔하게 이겼나, 셧아웃을 이겼냐, 아니면 뭐 양효진이랑 야스민이 없었냐, 그것도 아닌데 3대2로 이겼는데 또 똑같이 2점으로 준다. 뭔가 뭐랄까, 머리 싸움을 한다는 그런 느낌? 근데 진짜 쉽게 생각하면은 도공이 사실상 수비가 또 강한 팀이기도 하고 높이도 뭐 물론 현건보다는 더 우위를 가져가다 볼 수 있긴 한데 센터 라인들이 잘해주는 부분도 있고, 용병이 단지 조금, 그리고 세터도 중간중간 윤정이가 흔들릴 때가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한 세트를 못 딸 만한 친구들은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 당연히 지난 경기도 풀세트 가고, 그리고 은근 도공이 작년 생각해도 항상 만날 때마다 셧아웃을 당할 때보다는 한 세트 이상 꼬박꼬박 따주는 경우들을 더 많이 봤죠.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또, 아, 이거 도공을 가야 돼, 도공 프렌을 가야 되냐, 존나 고민이 된단 말이지. 솔직히 경기 외적으로는 크게 설명할 게 없어요. 그리고 양효진이 오늘 복귀하잖아요. 복귀하기 때문에 물론 그건 있겠죠. 양효진이 복귀해서 컨디션이 어떨지 어쩔지. 근데 최근에 코로나 걸렸다 나온 애들 다 그냥 잘하던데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양효진 같은 선수는 더군다나 또 에이스 선수기 때문에 5대도 잘해주고 푹시게 잘했을 거고 크게 문제될 부분은 없지 않나 라는 생각. 그리고 지금 현건은 계속적으로 기록을 쌓아가고 있죠. 기나긴 계속 무한 연승을 달리고 있고, 제대로 오늘 붙을 거기도 하고, 붙은 경우에서는 사실상 풀세트까지 가면서 접전을 펼치긴 하지만 결국에는 이것도 현건이 질 것 같진 않습니다. 질 것 같진 않은데 결국엔 현건이 이길 것 같긴 한데, 프렌을 갈 것이냐, 아니면은 언더를 조질 것이냐 요건데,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좀 찝찝한 감은 있지만은 그래도 도공 이거는 2.5니까 1.5 프렌에다가 현건 승 볼게요. 이름 <laughs> 이상하잖아. 근데 2.5니까 요거는 한 세트는 딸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 승리하는 건 현건일 것 같고 요런 느낌? 요건 2.5 프렌이니까 이렇게 볼게요. 일반승은 현건이 할 거라 봅니다. 크게 문제될 부분도 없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캐롯 대 서울 삼성. 이 경기도 이제 포인트만 딱 짚고 넘어가자 라고 생각이 딱 들면은 결국에는 지금 캐롯이 사이즈 면에서 높이 면에서 아주 우위를 가져갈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현재 캐롯은 부상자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돌아오지 않는 상태. 오늘 갑자기 뛰쳐나올 수 있긴 해요. 몰라리드님 안녕하시고 뛰쳐나올 수 있긴 하겠죠. 근데 다 돌아온다는 보장도 없고, 서울 삼성 물론 이제 캐롯이 그 부상자들 있잖아요. 누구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난다. 최현민이라든지 한호빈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이제 빠지고 나서 안정욱이 나오고 계속적으로 두 경기 동안 그래도 두 자리 득점대를 보여주면서 괜찮긴 하더라고요. 근데 글쎄요, 계속 잘해준다는 보장도 없고, 결국에는 캐롯은 오늘 외곽에서 승부를 봐야겠죠. 로슨 자체도 결국에는 미들이라든지 외곽을 또 쓰는 친구기도 하고, 골밑에서의 오늘 매치업상에서는 우위를 가져갈 수 없는 부분이긴 하죠, 사실상. 그래서 결국 외곽에 의존할 거고, 반대로 서울 삼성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려 연승을 달리고 있다. 물론 초반에도 3연승 달렸을 때가 있어요. 최근에. 그리고 좀 잘 나가는 KCC 잡고, 그다음 모비스 상대로는 그래 뒤지지 않을까 했는데 모비스가 물론 그때 당시 좀 끔찍한 애들이 많았죠. 아바리도 미쳐버렸고 이호석도 그날 미쳐버리는 거예요. 자유투도 왜 이렇게 흘리는지 문제들이 많긴 했는데 그래도 연승을 달리고 있다는 거, 잘하고 있다는 거 생각이 들긴 하죠.
그런 부분 생각하면은 그래도 정상적으로 뭐 나름 게임을 임하고 있는 서울 삼성, 그 용병 그 알레찐가 모식인가 걔는 일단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지켜봐야겠는데 그래도 용병 하나가 뭐 옵션적으로 해주는 부분에 있어서도 뭐 좀 더 플러스 되고 있고, 결국에는 캐롯은 외곽인데 물론 이제 전성현을 이제 마크할 만한 그런 선수는 없긴 해요. 뭐 아무리 수비적으로 외곽만 막아야지 하고 플랜을 짜온다고 해도 선수들이 받쳐줘야지 할 수 있잖아요.
한초영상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근데 그런 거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점수는 어느 정도 뭐 외곽에서 줄 것 같긴 하다. 근데 그래도 뭐 인사이드 쪽에서는 뭐 서울 삼성이 캐로 상대로 그래도 점수를 내줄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정현이 또 상승세를 타는 부분도 있고, 둘 다 골은 뭐 넣을 수 있는 구조라 생각이 들어요. 근데 기준점이 157.5. 물론 얘네들이 맞붙었을 때 150점대 초반대를 두 번 다 찍었죠. 근데 그때랑 지금 상황 자체가 좀 여건적으로 틀리기도 하고, 그리고 캐롯이 지금 3점 수비, 수비 자체는 괜찮다니까요. 그 서울 삼성은 제가 말할 때도 계속 말했지만은 올 시즌에 득점력이 초반에는 상승했지만 결국에 안 된다 싶으니까 뒤에 와서 수비적으로 타이트하게 가자면서 상대 이제 득점을 이제 좀 저지하는 그런 부분을 보여주고 막 간간히 이기고 프렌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런 부분. 캐롯은 3점 실패 시 그거는 기본적인 말 아니에요, 기본. 결국에 캐롯이 지금 이길 수 있는 원동력이 뭐예요? 결국에는 전성현과 그리고 이정현이 또 외곽에서 풀어주는 그런 점수 능력. 다음에 로슨도 결국에는 사이먼, 이 둘이를 비교했을 때 사이먼은 그래도 수비적인 가담에서 뭔가를 보여줄 수 있지, 로슨은 그런 게 아니란 말이죠. 얘도 공격적이기 때문에 아무튼 골이 나올 수 있는 구조예요, 구조 자체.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수비는 괜찮다 하지만 전성현을 계속적으로 잘 막았다면은 계속 이겼겠죠. 그리고 지난 맞대결에서도 결국에는 전성현을 막지 못하고 26득점을 줘버렸죠. 그래서 그게 포인트라니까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clears throat> 최근에도 못 막았다. 최근에도 못 막았다는 거. 그리고 1차전에서는 좀 흐지부지 되긴 했는데 뭐 전성현 같은 슈퍼스타가 두 번 연속 당하겠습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 아무튼 기준점이 150대 초반 받았었는데 지금 157.5 줬는데 확실히 지금 그 최근에 맞붙었던 1, 2차전보다는 득점이 더 많이 나올 이 상황 자체가 놓여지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오버 보시고, 그 다음에 승패 라인 자체는 이거 1점이 내려갔네. 요거는 그래도 지금 골을 넣을 수 있는 구조가 서울 삼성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 경기는 뭐 프랜승 볼게요. 캐롯이 물론 배당도 올라가긴 했는데 아까도 말했지만은 뭐 그 울산 날두린이 말한 것처럼 외곽이 오늘 좀 야투율이 고장난다 그러면 승리를 할 수 있다는 장담이 없어요. 그래서 요 경기는 프렌의 오버 볼게요.
근데 어느 정도는 근데 들어갈 거라 생각합니다. 서울 삼성의 수비가 미친 엘지보다 솔직히 더 좋다고 볼 수 없잖아요. 엘지는 물론 이제 골밑에서의 수비력도 괜찮긴 하지만. 다음 네 번째 <clears throat> DB 대 LG. 자, 이 경기 일단은 맞대결에서는 2차전에선 LG가 4점차 승리 가졌고 1차전에서는 이제 DB가 8점차 승리 가졌다. 한 번씩 나눠 먹기 했죠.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누구의 쇼가 있었냐? 에르난데스의 쇼쇼쇼가 있었죠. 거의 두 경기 나올 때마다 다 20득점 박아줬고, 지금은 이제 DB가 용병이 바뀌긴 했지만은 글쎄요라는 생각이 들죠. 지난 경기도 가스전이야 두경민이 43득점 받고, 김종규가 좀 살아나서 두 자리 받고, 프리먼이 14득점 받고, 결국엔 그 새로운 용병 트레드웰인가 머시인가는 답이 없어요. 과연 그만큼의 용병의 오늘 수치 에르난데스가 해줬던 그 부분을 해줄 수 있을까? 프리먼이 아니면 트레드웰이 해줄 수 있을까? 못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꼭 이렇게 막 커리어 하이 느낌을 이제 막 40득 이상 찍은 애들 다음 경기 귀신같이 뒤지는 게 이 국내 경기 플러스 아무, 물론 느바 같은 경우에서는 잘하는 애들 꾸준히 잘할 수 있으니까. 근데 국내에서는 특히나 이렇게 잘했던 친구가 또 잘한다는 경우를 진짜 보기 힘들어요. 보기 힘들다. 그냥 그나마 종규가 요즘에 사람답게 해준다는 게 다행이긴 한데 그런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마레이가 용병 싸움에서 밑질 부분이 없어요. 그런 부분에서도 괜찮고, 그리고 엘지는 요새 보면은 여러 가지 쓰고 있죠. 준일이 쓰고 부탕 쓰고 막, 그리고 커닝햄도 요새 괜찮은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 근데 제도가 조금 더 날뛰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제도가 요새 득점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죠.
시아바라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그런 부분만 조금 더 올라온다면 더 괜찮을 것 같고, 근데 이제 지난 맞대결에서 디비전에서 제도가 날라다녔죠. 그런 이제 팀적인 상성 생각하면은 오늘도 날라다닐 수 있는 구조 자체, 오히려 지난 경기야 대학살을 한 게 이제 DB가 맞긴 하지만은 맨날 이렇게 잘하면 맨날 상위권 가 있겠지. 지금 연패하다가 1승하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퐁당퐁당으로 바뀌긴 했는데 연승을 최근에 탄 적도 없고 기대감이 있나, 마치 가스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DB는 별로 믿을 수가 없다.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일정적인 부분 자체도 엘지가 DB보다 더 나쁘다고 볼 수도 없기도 하고, 그리고 원정에서 LG, 원정 LG, 작년, 재작년은 이제 홈 LG였지만 이번 시즌은 원정 LG죠. LG가 현재 1위죠. 원정 1위.
LG승 보겠습니다. LG승. DB 가스 이런 애들은 좀 믿을만 하면은 통수 치는 인간들이지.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LG가 이기는 사이드 쪽으로 좀 보기 때문에 언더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처럼 그렇게 또 터질까요? 안 터질 거라 봅니다. 언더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이제 요 경기 나름 빅매치가 될 수 있겠죠. 나는 근데 생각보다 배당이 우리은행이 너무 좀 작네. 나는 그래도 한 1.2에서 3 이상은 주지 않을까 했는데 1.18을 줘버렸네. 박지수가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요거는 그만큼 뭐 국내 오즈들이 우리 쪽으로 많이 본다는 것도 사실이긴 하겠죠. 근데 이제 이 경기를 놓고 보면은 물론 이제 박지수가 돌아온 거는 그래도 이득이다. 이득. 그리고 지난 경기 거의 뭐 20분, 지난 경기 20분 정도 뭐 뛰면서 득점력도 뭐 득점력이 엄청 좋아졌다고 그렇긴 한데 그래도 막 19득점인가 20득점인가 뭐 박았잖아요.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서 뭐 보여줬죠. 근데 이제 그 팀 뭐 신한도 뭐 못하는 팀은 아니긴 한데 그때 당시 또 강이슬이 간만에 좀 터져줬고, 그다음 확실히 지수가 들어오니까 골밑에서 이제 포지션을 잡아주니 허예은이 이제 마음 놓고 좀 뭐 패스질도 하고 밑으로 넣어줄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좋은 부분을 보여줬죠. 여러모로 이득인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은행 지금 뭐 충격의 그 삼성전 패배가 한 번 있었을 뿐 아직까지는 계속 또 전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10연승 넘지 않았나? 뭐 가고 있고, 물론 최근에 우리은행이 좀 답답한 득점력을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수비력은 여전히 강하고, 근데 가장 큰 부분은 이제 김단비가 요새 좀 주춤하죠. 초반에는 막 날뛰고 그냥 개학살했던 김단비가 요새 좀 주춤을 하는 관계로 점수력이 안 나오는 부분. 근데 이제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네요. 이 위대인 위성우 감독이 이 말을 했죠, 옛날에. 김단비를 영입한다는 거 왜 영입을 했나. 아마 기사들을 봤을 거예요. 이거 좀 오래되긴 했는데 이건가? 이거는 뭐 오늘 기사가 아니고 어제 기사도 아니고 위성우가 김단비를 영입한 거는 결국에 박지수가 있는 KB랑 싸우기 위해서. 근데 최근에는 박지수가 없었죠. 없었는데 이제 박지수가 복귀를 하고 나오고 있다. 그리고 위대인 이 위성우 감독이 할 때는 진짜 보여주는 감독입니다. 특히 뭐 한번 쳐발렸다, 발렸다 그러면 바로 만나면은 대갚아 줍니다. 그리고 박지수 있을 때, 물론 박지수가 있을 때도 우리은행이 뭐 이길 때도 있고 근데 좀 팽팽했죠. 근데 지금 아주 정상적이지도 않고 좀 몸 상태도 완벽히 만들어지지 않는 거 봐서는 위성우 감독, 이럴 때 꼭 갭해주는 게 <laughs> 위성우 감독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약간 믿을 수 있고, 그리고 김단비가 요새 주춤한 건 사실인데 이런 매치업 상에서 결국에는 뭔가를 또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크고, 그리고 우리은행이 지금 수비력 자체는 확실히 좋습니다. 그리고 KB스타즈가 지수가 들어온 것에 대해서 골밑은 강화되지만 결국엔 외곽, 작년도 생각하면 결국엔 지수가 밑에 있으면 두 명이 간다. 그럼 외곽에서 이제 수비들이 이제 허술해지면서 자리 이제 슛을 쏠 수 있는 자리들이 나오죠. 그 부분에서 외곽에 대한 부분이 좀 잘 들어가면서 승리를 가져갔는데, 지금 보면 외곽에 대한 이 야투감이 형편이 좀 없어요. 강이슬도 지난 하나원큐전이야 50% 반반 했는데 그 전까지는 대부분 말렸죠. 말렸고, 물론 이제 슛에 대한 찬스들은 좀 더 나올 가능성은 크지만은 좀 외곽계에 대한 기대치가 많이 떨어진다. 물론 이제 농구, 그냥 국내 농구 자체도 그렇고 느바도 그렇고 그날에 따라서 야투감이 왔다리 갔다리한 건 사실이긴 한데, 근데 우리는 데이터적으로 평균적으로 생각했을 때 지금 그렇게 썩 좋은 것도 아니고, 솔직히 지수가 몸 상태가 완벽한 것도 아니기도 하고 우리가 충분히 또 지수를 제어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위성우 감독 해줄 때는 해준다 라는 느낌이 크기 때문에 우리 승, 다음에 마인승. 기준점이 8.5. 솔직히 이거 생각하면은 박지수도 돌아오고 8.5면은 와 이거 충분히 KB풀 해볼만 하지 않을까, 저도 처음엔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요새 뭔가 이제 김단비가 주춤한 부분, 근데 위성우의 그 인터뷰가 떠오르단 말이지. 김단비를 영입해서 박지수가 있는 KB를 본때를 보여주겠다. 위성우 감독을 믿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오버 볼게요. 그래도 지수가 들어오면서 찬스들은 더 많이 나올 거고 골밑에 대한 우위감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가져갈 거다 생각하고, 우리은행도 결국에는 득점적인 부분은 올라올 거라 생각합니다. 조경기는 오버까지 보시면 되지 않을까. 기준점도 130점 되면은 좀 낮아요. 낮은 이유는 결국에 우리은행이 최근에 득점력이 좀 줄어들고 수비력은 그대로 여전하니까 이 정도 기준점 받은 것 같다. 다음 여섯 번째, 맨시티 대 리버풀. 이 경기 드디어 이제 축구들이 스물스물 기어 나오네요. 물어봅시다. 맨날 내 혼자 경기 설명하고 물어볼게요. 맨시티 승, 무, 패. 추천 좀 눌려주시고, 맨날 200명 넘게 보는데 어떻게 끝날 때까지 100개가 안 되냐. 반은 좀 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빨리 추천 좀 눌려주세요. 응? 추천 눌려주시면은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기록식도 알려줄게요. 기록식.
1번, 3번, 1번, 2번. 어휴, 맨시티가 좀 더 많긴 한데 뭐 그래도 반반 반 이 느낌이네. 6대 2대 2. 아니다. 넘어가자. <laughs> 자, 맨시티 대 리버풀. 일단은 뭐 맨시티는 오늘 딱히 결장자라고 하면 알바레스. 뭐 아시죠? 그 아르헨티나 그 메시 똘마니. <laughs> 그 젊은 애 있잖아요. 걔는 월드컵 관계로 휴식을 부여받고, 그다음 리버풀은 이제 그대로 디아즈, 그 다음에 조타, 디아스, 뭐 디아즈 영어 발음이니까 결장이죠. 앞선의 공격 라인 때 여전히 뭐 리버풀은 뭐 피르미노라든지 살라라든지 누네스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그때도 말을 했지만은 결국에는 지금 뭐 완전체가 아니라는 부분, 공격적인 부분이 좀 한계적인 부분이 있다는 거, 그런 부분도 있고, 그리고 두 팀이 이제 둘 다 친선전이랑 이제 리버풀은 그 뭐고 두바이컵인가 아랍컵인가 뭔가 했잖아요. 둘 다 17일날 경기했고, 맨시티는 이제 지로나와 친선전을 했죠. 근데 지로나와 맨시티 다들 아시죠? 왜 얘네들이가 친선전을 한지. 둘 다 그거잖아요. 만수르 건데 뭐. <laughs> 지로나도 만수르, 맨시티도 만수르. 그래서 강제 이벤트 매치 잡혀가지고 했죠. 그 경기에서 이제 뭐 완전히 풀은 돌리지 않았어요. 한 1.5군 정도 나왔죠. 그때 당시 나온 애들 덕배, 홀란드, 마레즈, 뭐 귄도간, 그다음에 플러스 알파 뭐 이런 애들 쓰고 한 50분, 뭐 80분 뭐 이 사이로 교체해줬죠. 그래서 몸 좀 풀었다 이런 느낌. 리버풀은 그 뭐고 리옹과의 경기에서는 패배하더만 AC 밀란이랑 해가지고는 뭐 이겼죠. 두바이컵에서. 그 경기는 이상하던데. 뭐 승부차기도 마지막에 하더만. 아무튼 뭐 하면서 했고, 그때 당시도 뭐 살라, 피르미노, 뭐 엘리엇, 알칸타라, 밀너 교체로 뭐 누네스 나오고 뭐 바꿔가면서 이제 선수들의 이제 폼을 끌어올렸죠. 그래서 둘 다 뭐 컨디션적인 부분은 나쁘진 않을 것 같다. 근데 이제 이 경기는 뭐 그런 것도 있고 그건 그냥 알려준 거고, 맨시티가 이제 리버풀 이 코베 리버풀 상대로 최근 5경기 동안 승리가 없죠. 그리고 이번 시즌 리그에서도 1대 0으로 졌다. 물론 그 경기는 이제 안필드였죠. 안필드에서 맨시티의 승률은 거의 바닥 수준이다. 하지만은 이제 오늘은 에티하드 스타디움, 맨시티의 이제 홈구장으로 돌아온다는 거. 물론 홈에서도 맨시티가 승률이 뭐 리버풀한테 좀 좋지가 않아요. 왜? 결국에는 감독 코비, 이 빠박이한테 좀 강한 부분을 많이 보여주고 있죠. 근데 지금 팀 이제 사정상 봤을 때 진짜 이번 시즌은 맨시티가 좀 우세를 가져가야 될 부분이 맞아요. 홀란드를 데려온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 특히나 지금 리버풀이 계속 말하지만은 겨울 이적 시장 때 미드 라인을 좀 사야 돼요. <laughs> 사야 돼. 물론 뭐 핸더슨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티아고 알칸타라든지 뭐 파비뉴라든지 있긴 한데 좀 노세화도 되기도 했고, 이제는 좀 많이 약해졌어요, 중원이. 그래서 데리고 온다고 하잖아. 뭐 벨링엄이라든지 또 링크돼 있는 한 명 누구야? 암라바트였나? 뭐 데리고 온다고 뭐 지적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좀 많이 좀 그래요. 지난 맞대결에서는 물론 리버풀이 이기긴 했지만은 역시나 뭐 주도권 자체는 맨시티. 근데 맨시티가 좀 역습적인 상황에 좀 많이 약해요. 항상 보면은 뭐 지들이 주도하는 축구에서 좀 역습 좋은 팀 만나면 좀 두드려 맞긴 한데, 그래도 맨시티가 리버풀 상대로 뭔가를 보여준다면 딱 지금이 적기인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역시나 뭐 리버풀 상대로 좀 좋은 모습을 안 보여줬던 이 빠박이 확실히 믿을 수 없고, 근데 요 경기 자체는 어려운 경기기도 해요, 솔직히. 뭐 두 팀 매치업만 봐도. 그래서 승패로 그냥 배당형으로 찍어보세요. 무햄무 이렇게 찍어보시고, 근데 이게 싫다, 나는 뭐 하나라도 찍을 거다 하면은 언더보다 요 경기는 오버를 찍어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두 팀 다 뭐 최근에 붙었을 때 뭐 저득점 양상의 경기를 보여준 적이 이제 오늘 이번 시즌에 그 처음이긴 했죠, 리그 경기 때. 근데 오히려 얘네들이 컵 경기에서 붙었을 때 오히려 뭐 오버의 경기들이 더 많이 나오기도 해요. 특히나 뭐 리그컵이라든지 좀 의미 없는 경기들. 왜냐면은 막 살짝 살짝 좀 변경도 주고 뭐 선수들 이제 로테 좀 돌려주고 필요한 선수들 빼주고 하면서도 재구시를 못해요, 수비 그 부분 자체들이. 그리고 뭐 요새 봐도 리버풀도 그렇고 뭐 그 월드컵 하기 전에 봐도 그렇고 뭐 맨시티도 그렇고 간간히 실점을 또 계속하는 부분, 이 3.5가 아니기 때문에 2.5 기준 오버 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경기는 뭐 또 하나 있으니까 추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기록식도 한번 참고해 보세요. 기록식. 이 경기는 기록식이 이렇게 찍으면 좀 괜찮지 않을까. 저는 뭐 찍었지만은 약간 오버를 보는데 무승부가 난다면은 1대1 같아. 골을 아예 못 넣을 것 같진 않고. 근데 저는 약간 맨시티가 좀 이긴다는 마인드 쪽으로 좀 더 보고 있기 때문에 2대1 그리고 3대2 약간 한 점 차 승부 예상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4대2도 좀 뭔가 땡기긴 했는데 그래도 뭐 한 점 차 승부 예상에 1대1 무승부 뭐 이렇게 찍어 보시던지, 3대2 16배, 2대1 6.9배, 뭐 하나만 돌아도 이득이잖아요. 됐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끝.